이걸 잘못 짜면 매출이 잘 안 나. 안녕하세요. 와디즈 상세 페이지 기획부터 펀딩 성공까지 혼자서 한 뮤지니입니다. 저처럼 혼자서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와디즈 상세 페이지 편을 준비했어요. 저는 딱 세 가지에 집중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그 세 가지를 5분 안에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와디즈 상세 페이지는 길이가 깁니다. 왜 길어야 할까요? 펀딩 기간을 아시면 쉬운데요. 오픈 예정부터 본 펀딩까지 최소 한 달 이상이 걸립니다. 구매자들은 이 상세 페이지를 펀딩 기간 내내 계속 반복해서 봐야 돼요. 짧을 경우 볼거리가 없어서 제품에 대한 관심도가 낮아집니다. 또 마케팅을 하면서 내 상세 페이지에 계속 들어오게 할 거예요. 볼거리도 없고 설득력도 없는 상세 페이지를 계속 보면서 관심도가 높아질 수는 없습니다. 설득력 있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해요. 내가 만드는 이유부터 이런 기능들, 특별한 내용들을 넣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긴데 사람들이 과연 볼까요? 정답은 봅니다. 와디즈 메이커 센터에 들어가면 사람들의 체류 시간이 뜨는데요. 체류 시간이란 나의 상세 페이지에 머무는 시간을 뜻합니다. 이 체류 시간이 길면 길수록 나의 제품에 대한 관심도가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제가 해봤던 경험으로는 오픈 예정할 때에는 체류 시간이 길고 본 펀딩으로 갈수록 짧아집니다. 최소 1분부터 최대 7분까지 나와요. 일반 쇼핑몰이 1초에서 3초 정도 나온다고 해요. 그에 비하면 굉장히 오래 머무르는 편이죠. 그만큼 펀딩의 이해도와 이런 특별한 제품들을 구매할 의사가 있는 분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출과 직결되는 상세 페이지입니다. 저는 상세 페이지가 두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하는데요. 제품 상세 페이지와 리워드 상세 페이지입니다. 리워드란 와디즈에서 옵션인데요. 리워드 상세 페이지는 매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걸 잘못 짜면 매출이 잘 안 나와요. 쉽게 예시를 들어볼게요. 대표님께서 100만 원의 펀딩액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제품가가 1만 원이라면 100명이 결제를 해야겠죠. 반면 제품가가 2만 원이라면 50명만 결제하면 됩니다. 결제할 사람들을 모으는 건 대표님의 몫이죠. 자, 그러면 어떤 쪽이 마케팅 면에서 더 절약이 될까요? 당연히 50명을 모으는 쪽이 마케팅 비용이 절약될 거예요. 내가 모아야 할 알림 신청자 수도 줄어듭니다. 이 계획이 리워드 상세 페이지에서 결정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제품 상세 페이지에 혼신의 힘을 다 쏟다가 이 부분에서 힘을 빼시는데요. 그게 펀딩액이 낮아지는 이유입니다. 펀딩은 한 개 살 걸 두 개 사게 하고 다섯 개 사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리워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리워드 상세 페이지에 잘 표현해 주셔야 돼요. 단순한 숫자와 할인율로만 표기하기보다 상상이 갈 수 있는 네이밍을 넣어주세요. 다같이 팩, 패밀리팩, 1년치 끄떡없어. 이러한 상상이 갈 수 있는 네이밍들이요. 자, 마지막입니다. 와디즈 상세 페이지는 길이가 길다고 했죠. 길어질수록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적인 것을 동적으로 생동감 있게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 그 생동감을 줄 수 있는 효과가 GIF입니다. 이미지 여러 장을 합쳐서 만든 게 GIF인데요. 텍스트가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 이미지가 움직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을 넣는 것보다 GIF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동영상은 플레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야 하지만 GIF는 플레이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바로 움직입니다. 이때 관건은 가볍게 만들어야 돼요. 용량이 무거워질 경우 GIF가 뜨는 속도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이 효과는 적절히 사용하면 생동감 있고 동적일 수 있는데요. 반면 많이 쓰게 되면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자, 팁을 알려드리자면 3000 픽셀 간격으로 GIF를 넣으시면 산만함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1억을 달성했던 펀딩의 상세 페이지는 세로 길이가 9만 픽셀입니다. 이 외에 이벤트 배너, 메인 배너, 광고 이미지까지 하면 더 훨씬 많아요. 이걸 디자인 외주로 맡기게 될 경우 최소 500만원 후반부터 시작할 거예요. 1인이 혼자서 하기란 너무 버거운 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템플릿을 준비했어요. 간단하게 텍스트, 색깔, 이미지만 바꾸면 9만 픽셀의 상세 페이지가 완성될 수 있도록 준비된 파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봐주세요.